운영자를 시험하려던 유저. 마인크래프트 어느 서버. 그곳에 운영자를 믿지 않는 한 유저가 있었다. 어느 날 그는 운영자를 시험하기로 하는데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. 그 유저는 어느 날 다른 유저들과 주민들을 모두 불러놓고 말을 했습니다. 신의 능력은 사기라고요. 제가 그걸 증명해 보이겠습니다. 그는 사람들과 내기를 했어요. 약속한 날이 되자 유저는 쥐 한 마리를 잡고 운영자를 찾아갔습니다. 그의 뒤에는 사람들이 따랐죠. 유저는 운영자를 마주하고 앉아 말했습니다. 운영자님, 제 손에 있는 쥐 살았는지 죽었는지 맞춰보십시오. 그는 운영자가 쥐가 죽었다고 대답하면 그대로 보여주고 반대로 살아있다면 쥐를 죽인 다음 보여주려는 셈이었죠. 운영자는 그의 나쁜 의도를 다 알고 있었죠. 운영자는 오랫동안 대답도 없었습니다. 운영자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한 젊은이는 더더욱 건해졌어요. 얼마 후 운영자의 입이 열렸죠. 쥐만 가엾겠구나. 너가 쥐고 있는 쥐가 살 놈인지 죽을 것인지는 네 맘에 달리지 않았냐? 유저는 자기 속성이 탄로나자 너무 부끄러웠습니다. 그리고 마을로 내려온 사람들은 유저를 내쫓아버렸습니다. 결국 운영자를 시험하려던 유저는 사람들로부터도 멀어지고 말았답니다. 이상입니다.